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오월 칠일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공짜를 좋아하십니까? 사실 선물을 받거나 좋은 음식을 대접받는 것을 싫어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선물이나 근사한 대접을 받을 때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물과 멋진 대접으로 사람의 마음을 산 후에 자기가 요구하는 사항을 말해오기 때문입니다. 선물도 받고 대접도 받았는데 요구사항을 들어주지 않으면 체면이 서지 않고 또 예의가 아닐 것 같은 마음에 요구를 들어주어 내가 받은 선물이나 대접보다 훨씬 더 큰 대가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육 절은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물은 존귀한 자도 마음을 열고 왕도 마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잘못된 선물을 받지 말아야 합니다. 공짜는 언제나 그 뒤에 치러야 할 대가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이 있고 공짜 치즈는 쥐덫 위에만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사탄은 언제나 사람들을 이런 공짜로 유혹을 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유혹에 아담과 하와가 넘어갔습니다. 그들이 공짜를 너무 좋아했던 것입니다. 선악을 아는 나무의 열매만 먹으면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것처럼 공짜 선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탄은 주 예수님도 같은 방법으로 유혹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팔 절과 구 절에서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한 번 엎드려 절하는 것으로 천하만국을 얻게 된다는 것은 공짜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하지만 사탄을 경배하는 것의 결과가 무엇인지 주 예수님은 정확히 아셨습니다. 이 세상을 얻을 수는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이 사탄의 종이 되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얻는 쉬운 길은 주 예수님의 신성을 잃어버리는 가장 비극적인 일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공짜 치즈를 먹고 죄의 덫에 걸려버렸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고 말씀하심으로 공짜 유혹을 완전히 물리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헷 족속과 에브론이 공짜로 땅을 주겠다는 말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땅을 공짜로 받으면 에브론이 그에게 요구하는 것을 거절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만일 그가 섬기는 우상에게 함께 제사를 드리자고 부탁한다면 공짜 선물을 받은 것 때문에 거절할 수가 없게 될 것이고 결국 우상 숭배에도 빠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이 땅에서 나그네, 나그네로 지내는 것에 아무런 불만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믿었고 자기 능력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께서 가나안 모든 땅을 자기 자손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가 나그네로 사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늘에 있는 참 본향, 영원한 나라를 사모했습니다. 영혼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일시적인 것들은 결코 유혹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에브론에게 땅값으로 은 사백 세겔을 달아주고 밭과 굴을 샀습니다. 그는 이 땅을 나그네로 살면서 최소한의 것을 구입한 것입니다. 이 무덤은 사라를 위해 샀지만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그리고 요셉도 이 무덤에 묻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하늘에 있는 본향을 사모해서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사탄은 우리를 유혹해서 이 땅의 것을 공짜로 누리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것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이것이 공짜의 덫입니다. 아브라함은 밭을 얻기 위해 정당한 값을 치렀기 때문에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아무것도 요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는 은혜를 구했지만 사람에게는 공짜 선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을 섬기지만 사람을 섬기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사람들이 주는 공짜 선물을 거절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주는 공짜 선물에는 언제나 대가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선물을 받으면 그 사람에게 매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치 않는 일을 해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옳지 않은 일을 해야 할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는 진정한 의미에서 나를 위한 것이고 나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시는 것이지만 사람은 대가를 바라고 선물을 하기 쉽습니다. 오늘 내가 공짜를 바라거나 공짜 선물을 좋아하여 사람이나 세상에게 매이는 어리석음을 나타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모든 것을 원칙대로 행함으로 아무에게도 빚지지 않는 평강한 삶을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